퇴직 전에 반드시 만들어야 할 현금흐름 3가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당신은 퇴직 후 매달 얼마가 들어오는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퇴직금, 국민연금 막연하게 기대하고 계시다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20년, 30년은 수입 없이 버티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누구나 작게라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삶의 질이 유지됩니다. 오늘은 퇴직 전에 반드시 만들어야 할 현금흐름 3가지를 소개합니다. 지금 50대라면 늦지 않았고 40대라면 더 좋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당신도 현금흐름 1개를 구체적으로 떠올리게 될 겁니다. 1. 배당으로 만드는 자동 수입. 첫 번째는 배당 소득입니다. 일하지 않아도 매년 자동으로 돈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SPY, VO, SCHD 같은 미국 배당 ETF는 1년에 3에서 4% 수익을 배당으로 줍니다. 1천만 원만 투자해도 1년에 약 30에서 40만 원이 들어옵니다. 1억이면 300에서 400만 원, 꾸준히 투자하면 퇴직 전에 매달 30만 원 이상의 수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장점은 단순함입니다. 주식 고르지 않아도 됩니다. 환율에 따라 자산이 분산됩니다. 자동이체처럼 분기마다 입금됩니다. 많이 버는 게 아니라 꾸준히 불리는 구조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경험 기반 콘텐츠 수익. 두 번째는 내 경험을 돈으로 바꾸는 것, 즉 콘텐츠 현금 흐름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일, 직장에서 쌓은 노하우, 자녀를 키우며 배운 지혜까지 이 모든 것이 디지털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예시 첫 번째, 54세 전직 간호사는 퇴직 후 블로그에 건강관리 정보를 올리기 시작했고 6개월 후 전자책을 내고 월 50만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시 두 번째, 직장인 출신 50대 남성은 퇴직 후 유튜브로 50대 재취업 팁을 나누며 강의 요청을 받고 지금은 온라인 코칭으로 월 200만 원 이상을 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시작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글 하나, 짧은 영상 하나, 전자책 한 권으로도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수입을 만들어냅니다. 3. 소액 임대 또는 공유 자산 수익. 세 번째는 공간이나 자산을 활용한 임대 수익입니다. 무조건 부동산을 사라는 게 아닙니다. 주차장, 창고, 창고 공간 공유. 남는 방을 에어비앤비 취미 공간으로 활용. 사무 공간 공유, 자동차를 car sharing으로 수익화. 예시입니다. 52세 주부인 김 씨는 자녀가 독립한 후 남는 방 한 칸을 정리해 홈클래스 공간으로 활용했습니다. 주 2회 베이킹 클래스, 뜨개질 모임 장소로 빌려주면서 월 평균 20만에서 40만 원의 수입이 생겼습니다.
또 남편 출퇴근 시간이 일정한 점을 활용해 주말이나 낮 시간에 차량을 쏘카 같은 공유 서비스에 등록했고 월 10만에서 15만 원의 부수입을 만들고 있죠. 핵심은 자산을 새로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공간을 수익화하는 관점입니다. 정리만 해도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현금 흐름 3가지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소득이 멈춰도 돈이 흐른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진다. 누구나 작은 규모로 시작할 수 있다. 다시 정리하면 1. 배당 ETF로 만드는 자동 수익. 2. 나의 경험으로 만드는 콘텐츠 수익. 3. 공간을 활용한 임대 수익. 이 중 하나만 만들어도 당신의 퇴직 후 인생은 훨씬 안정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퇴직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가장 간단한 것부터 실행해 보세요. 소액 투자, 글 하나 쓰기, 방 한 칸 정리부터. 당신의 부의 파이프라인은 지금부터 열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퇴직 후에도 10년 넘게 수입을 만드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알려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현금 흐름을 위한 시작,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